안녕하세요, 송티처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정타율에 관해서 어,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스매시 팩터라고 하죠. 어, 클럽 스피드 대비 어, 맞고 날아가는 볼 스피드의 비율을 얘기를 합니다. 보통 피지에이 투어 평균으로는요, 일 점 오, 일, 만점을 일 점 오 정도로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볼 스피드, 클럽 스피드가 백이 나왔다면 볼 스피드가 백오십 정도, 일 점 오 배 정도의 그 비율을 만들어내는 걸 굉장히 이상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정타에 맞는다는 개념은 이런 거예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은 공을 칠 때 이렇게 맞으면 그냥 공이 탁 치면 맞고 그냥 자연스럽게 날아간다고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게 정타에 맞으면 이렇게 돼요. 보세요. 제 손바닥이 클럽 스피드라고 상상을 해보세요. 이렇게 스윙을 하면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헤드가 페이스가 이렇게 들어오다가 정타에 탁 맞으면 이렇게 맞고 그냥 이렇게 날아가는 게 아니고요. 정타에 딱 맞으면 이 클럽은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어요. 정타에 탁 맞, 스윙, sweet spot이라고 하잖아요. 탁 맞으면 이게 만나는 순간요, 물성이 바뀌어요. 딱딱하던 물성이 물컹물컹한 걸로 바뀝니다. 들어와서 자 보세요. 요렇게 파고 들어가요. 요렇게 들어왔다가 칠 때 튕겨나갈 때 탕 요렇게 튕겨나가요. 요렇게 나가게 되는데, 제가 이게 필드 가서 저도 이제 테스트를 많이 하거든요. 저는 뭐 혼자서 캐디 없이 할 수 있는 곳에 가서 이렇게 테스트를 할 때도 있는데, 음, 그런 데 가서 보통 정타에 맞았을 때 하고 어, 좀 설 맞았다는 느낌이 들었을 때하고 거리 차이가, 물론 설 맞았다는 것도 뭐 터무니없이 맞은 게 아니고 약간 정타는 아닌 것 같은데 잘 맞은 것 같아 하는 느낌과 정타에 완전히 맞았다는 느낌이 들 때 거리 차이가 삼십 미터 이상 나오더라고요. 제 같은 경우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타율을 높이는 연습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것도 네 가지 기본이 있어요. 네 가지 기본이 있는데 첫 번째 기본이 머리 위치예요. 항상 그 기본이 중요하잖아요. 항상 공을 칠 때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할 때 머리가 이렇게 같이 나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은 사실 정타에 맞지 않을 확률이 많습니다. 그렇게 맞았는데도 정타에 맞는다. 그거는 우연히 맞은 거예요. 진짜 운이 좋아서 맞은 거고요. 일관성을 확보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클럽 스피드를 낼 때 항상 그 뭐 많은 얘기들을 하잖아요. 원심력과 구심력의 비율 이런 얘기 하잖아요. 클럽은 바깥쪽에서 원심력이 극대화되려면 안쪽에서 구심점이 잡혀 있어야 된다. 이 구심점이 잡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정타율하고도 연결이 돼 있고요. 볼 스피드하고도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진짜 염두에 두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주 유명한 프로 중에 태국의 그 타원 위라찬트라는 프로가 있습니다. 그 프로가 옛날에 제가 몇 년 전에 그 우승을 할 때, 원아시아에서 우승을 할 때 제가 그 친구가 그 사람이 치는 걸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스윙을 하면 체중이 오른쪽으로 왔다가 왼쪽으로 가면서 치는 느낌으로 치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치는 걸 내가 잘못 봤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저는 이렇게 봤어요. 반대로 하시는 것 같았어요. 체중이 백스윙에서는 약간 이쪽으로 치우치는 느낌으로 갔다가 칠 때는 반대로 오면서 이렇게 치는 느낌으로 치더라고요. 근데 거리는 굉장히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뭘까 하고 생각해 보니까 체중 이동은 분명히 해요. 하는데 보통 우리가 이렇게 뒤집어지는 동작을 할 때는 체중 이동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뒤집어지지 말라고 하는데요. 만일에 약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면서 이걸 할 수 있다면 저는 가능하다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머리 위치를 잡아두고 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요, 아, 코어의 올바른 회전은 항상 항상 강조합니다. 올바른 회전, 코어의 올바른 회전은 정말 이게 반듯하게 돌아야 돼요. 코어가 잘 보세요. 중심이 반드시 돌면 클럽은 항상 일정한 길을 다닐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중심에서 약간의 코어가 잘못된 변형을 한다고 치면 헤드 보세요. 코어가 이렇게 반대로 돌면 바깥쪽에서 이렇게 큰 변화가 일어나요. 안쪽에서의 작은 변화는 바깥쪽에서 큰 변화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정타율을 굉장히 떨어뜨리게 됩니다. 세 번째는요, 시간차예요. 타이밍, 타이밍. 인생은 타이밍이죠. 우리 뭐 모든 게 타이밍이잖아요. 뭐 저는 제가 살아온 인생이 좀 타이밍을 좀 못 맞춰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고생도 많이 했는데, 어 제가 이거 골프를 이렇게 오랫동안 하면서 보니까 결국은 이 타이밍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 타이밍이 골프뿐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조차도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근데 그 타이밍은 이런 거예요. 제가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차가 만일에 영 점 일 초 만에 급정거를 한다면 조수석에 있는 사람은 튕겨나갈 건데요. 그 타이밍을 제가 못 잡는 거예요. 삼백 킬로미터로 가다가 삼십 미터 정도의 구간을 속도를 그냥 서서히 줄여버린 거예요. 그럼 타이밍을 놓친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은 튕겨나가지 않겠죠. 그 타이밍이 어떤 거냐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뭔가 요쪽에서 뭔가 탁 모든 게 정지되는 느낌이 만들어져야 돼요. 정지되는 느낌에 만들어지고 채가 빠져나가는 동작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을 얘기할 때 버티고 뿌리는 느낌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몸은 안 가려고 버티고 채는 뿌려지고 이런 느낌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느낌을 만들어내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문제는 하체가 터닝을 하면서 왼다리가 지지해주는 역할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타이밍을 만들어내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제가 그랬잖아요. 헤드가 들어오는 시간과 몸이 임팩 구간으로 동작이 만들어지는 시간이 맞춰져야 된다고. 그거는 연습밖에 없죠, 그죠? 네 번째, 네 번째 제일 중요한 게 결국은 연습량이에요. 궤도가 일정해져야 되는데 이 궤도가 일정하게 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죠? 코어가 올바르게 돌아가는 연습이 충분히 돼야 되고요. 두 번째, 어, 몸이 버티고 뿌려지는 이 순간 타이밍에 맞춰지는 연습이 항상 돼야 되고요. 세 번째는 머리 위치가 어, 차라리 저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약간 반대쪽에 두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치는 느낌으로 치는 연습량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야 돼요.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연습을 그렇게 하다 보면 궤도는요 굉장히 일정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보통 옛날에 제가 그 라운딩을 갔는데 어, 앞팀이 이제 이게 플레이를 하는데 남자 세 명과 여자 한 분이 왔더라고요. 근데 여자분이 워낙 스타일이 좋아요. 그래서 와, 저는 이렇게 생각했죠. 남자 세 분은 아마추어고 여자 프로가 아마추어 세 명을 데리고 왔나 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 화이트 티로 이렇게 이동해서 치는데 제가 뒤에서 이렇게 보니까 그 여자분이 비-, 빈스윙을 하고 있는 측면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측면 모습이 보이는데, 어, 헤드가 들어가는 길이 스윙할 때마다 달라요. 아, 아, 내가 잘못 봤구나 라는 걸 알게 됐죠. 우리는 보면 알거든요. 스윙하는 걸 측면을 보는데 헤드가 들어가는 길이 일정하고 정면 프레임이 정확하다면 저 사람은 굉장히 잘 치는 사람이다 라는 걸 금방 아는데, 그때 보니까 길이 뭐 여러 가지 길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같은 팀원들한테 아, 내가 잘못 봤어, 저분 프로는 아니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분이 첫 티샷을 할 때 공이 어느 쪽으로 갈 거야 하고 예측을 했는데 그 예측도 맞았습니다. 그래서 그 궤도가 일정하게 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궤도를 일정하게 하는 연습을 하는 거를 사람들이 볼 맞히기를 열심히 하는 걸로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궤도를 만들어낼 때는 차라리요, 볼 없이 고무티를 놓고 고무티 위를 맞히는 연습을 계속 반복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빈스윙보다 더 좋은 연습은 없다. 근데 사실은 빈스윙이 굉장히 어려워요. 힘들고. 근데 내가 공을 정말 잘 치고 싶다면 힘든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그 연습량을 꾸준히 가져가고요. 그러니까 공이 없이 연습을 하다 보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머리 위치 잡고 코어 올바르게 돌리고 시간차 맞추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쉬워집니다. 쉬워지는데 공을 탁 놓는 순간 우리한테는 뭔가 다른 힘이 작용을 하죠. 그래서 그 동작 때문에 일정한 궤도를 만들어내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습을 차라리 처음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제가 말한 이 네 가지 중요한 걸 이제 체크를 하시고 나서, 물론 기본 이거 외에도 셋업도 있어요. 어드레스라는 부분도 있는데 셋업에 관해서는 별도로 제가 나중에 뭐 아이언도 중요하고 드라이버도 다 중요하기 때문에 셋업에 관한 부분은 별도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일단은 정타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셋업, 머리 위치, 코어 올바른 회전, 시간차, 그 다음에 그 올바른 연습량, 요 네 가지가 바탕이 될 때 그 사람의 정타율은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공 치는 연습보다는 궤도를 만드는 연습을 하세요. 연습의 포인트를 바꾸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 설명을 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발사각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다고 했어요. 발사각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을 해드릴 때는 스윙 구조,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스윙 구조와 그 다음에 이 헤드의 구 점 오 도, 구 도, 팔 점 오 도, 십 점 오 도, 십일 점 오 도, 십이 점 오 도 어떤 로프트 각을 그 사람은 선택을 해서 그 어떤 유형의 스윙에 따라서 어떤, 어, 페이스를 선택을, 각을 선택을 해서 클럽을 가져가야 되는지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